이제 온전히 바쳤더라면 하는 이 제목을 보면 아쉬움이죠. 온전히 바쳤더라면 좋았을 건데 온전히 바치지 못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온전히 바치지 못했다고 할 경우 그 결과가 다음이 없어졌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음번에 잘하겠다가 없어진 거예요. 그걸 죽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찬송가에 아골골짝, 이따 이제 부를 거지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그 아골, 괴로움이라는 뜻인데 그 골짜기의 유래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 비롯된 겁니다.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리품을 도둑질해서 결국은 민족이 망하고 자기 가문이 패가망신하는 이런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거짓과 욕심, 이기주의, 이게 그냥 함께, 함께 뭉쳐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일 우리가 심각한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거짓에 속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분별을 못해요. 거짓말에 속는다고요. 이게 마귀의 전유물이죠. 두 번째는 교만에 빠지지 마세요. 교만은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이 노름적, 도박적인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교만은 도박적인 교만. 도박은 뭔가 확 투자해가지고 확 땡기고 내가 뭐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따려고 도박하지 잃으려고 도박하는 건 없거든요. 이제 도박하는 분들이 따본 경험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사람 계속 한답니다. 근데 도박을 딱 시작했는데 왕창 잃어버렸어. 그럼 그 사람은 안 한대요. 거의. 근데 조금이라도 따보면 나중에 조금 더 투자하면 더 딸 것 같고 더 딸 것 같고 더 딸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은 다 꼬라박는 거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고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그랬어요. 이제 여러분, 모든 문제는 거기서 시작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데 이게 전부 마귀가 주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탐욕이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고 그랬어요.
다 욕심 때문에. 아니, 먹지 말라면 안 먹었으면 우리가 이 시간 이 고생 안 하잖아요. 그걸 왜 처먹어가지고. 예? 아니, 먹을 게 그렇게 많은데 왜 먹지 말라는 그걸 처먹냐고. 응? 그것도 좀 남편하고 좀 상의 좀 해보든지. 그러니까 마귀가 와가지고 쏙닥쏙닥 하는 말에 그냥 홀딱 넘어가가지고 그걸 따먹고 그냥 혼자 끝내든지. 그걸 왜 아담한테 먹였냐고. 여기 등신들이 많지만 그 등신이 또 그걸 받아 먹었단 말이에요. 같이 따먹었어요. 그게 사랑인 줄 알고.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민족은 전쟁에 큰 패배를 가져옵니다. 그 원인이 작게는 이 사람들이 이 정도 다 올라갈 거 없습니다. 우리 몇 사람만 올라가서 때려부시면 됩니다. 앞에 내용입니다. 우리가 다 안 읽었지만 아이성을 공격하는데 그 올라갔다가요, 개박살 나서 다 죽고 내려옵니다. 그 와가지고 막 엎드려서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아이고 땜을 놓죠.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우리를 이렇게 왕창 그냥 멸망시키십니까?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전리품을 손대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리품을 손댄 거예요. 훔쳐다가 자기 집에다 감춰놓은 거예요. 자, 여기서 결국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어요. 그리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두려움에 빠지고 의기소침하고 낙심시켜요. 한 사람의 욕심으로. 그래서 결국은 누군가 찾아내서 처벌하라 하시는 말씀에 사람들을 나와 그러니까 누가 나옵니까? 접니다 하고 나오면 빠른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파별로 부르는 거예요. 지파들 나오라. 그래가지고 이제 차례대로 이제 점검을 하는데 마지막에 제비 뽑듯이 딱 뽑히는 지파가 아간이 속한 지파예요. 마지막 그 지파 중에 누구냐? 아간이 딱 집힌 거예요. 그래 아간한테 이실직고 하라는 거. 아간이 예, 훔쳤습니다. 그리고 어디다 감췄습니다. 가보니까 그 외투니 뭐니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간을 아골 골짜기에 끌고 가서 그 훔친 물건 다 거기다 놓고 그 아간의 가족들 싹 끌어다가 다 돌멩이로 때려 죽여요. 그리고 불사질러요. 그게 아골 골짜기예요.
그냥 온전히 바쳤더라면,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아이성을 공격할 때 승리를 가져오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요행을 바라면 안 돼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천하 없이 도장 다 찍고 다 합의해도 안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다 안 된다고 해도 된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게 이게 올곧은 신앙이고 이게 겸손한 신앙이에요. 여러분이 공부를 잘하니까 그건 뭐냐 하면 공부를 잘하니까 되겠지. 자, 이건요, 우리가 싸움을 잘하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하나님 백성이니까 요 정도만 가지고 올라가도 저 아이성을 공격해서 이길 수 있다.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이 올라가라, 몇 명만 데려가라, 이런 허락을 받지 않고 묻지도 않고 요 정도면 되겠지 자신만만했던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자기네들이 볼 때는 아주 넉넉히 데려갔을 거예요. 쫄딱 망하고 죽고 내려옵니다. 이게요, 하나님의 섭리예요. 성경에는요, 여러분, 이 아간만 그러면 도둑질 합니까? 여러분도 십일조 도둑질 많이 하잖아요. 그건 다 죽습니까? 하나님께 약속하고 드린다고 해놓고 떼어먹은 거 많아요, 안 많아요? 떼어먹을 때마다 다 그 자리에 죽었습니까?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아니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제 아내가 티코를 몰고 말씀 양육하러 막 가장동으로 가는데 경찰이 탁 잡더래요. 그래가지고 아니 왜 나를 잡냐? 요 앞에 가는 차는 왜 안 잡고 나만 잡냐 그러니까, 아줌마, 그물 치면 고기가 다 잡혀요? 당신만 잡혔다는 거예요. 그래 되게 억울하다는 게 앞에 같이 가는 사람 똑같이 신호 위반했는데 왜 그 사람 안 잡고 나만 잡냐? 여러분, 이건 그냥 지나가는 얘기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질 않아요. 그렇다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넉넉히 준비해서 가면 되겠지 했는데 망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간을 끌고 가서 불사질르고 다 그 전리품 갖다 다 돌무더기 속에 집어넣고 불지르고 난 뒤에 올라갈 때는 그보다 적은 숫자가 올라가도 이겼더라고 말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이게 조용히 감춰졌으면요, 전리품 도둑질하는 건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절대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 축복의 모델이 되세요. 아시겠어요? 평생 잊어버려요. 축복의 모델이 되자 그 말이에요. 저주와 형벌받는, 심판받고 망하는 모델이 되면 안 돼요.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모델이 되면 안 된다고요. 아간 같은 모델이 되면 안 된다고요. 이건 샘플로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시범 케이스에 걸리면 알짤 없는 거예요. 시범 케이스에 걸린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요렇게 하면 망한다라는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딱 잡은 거예요. 다 잡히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아간이 넘어갔고 아이성 점령 잘 끝났다. 뭐 아이성 점령을 하다 실패해가지고 다시 또 올라가서 몇 번 시행착오해서 전쟁에 많은 사람 죽었지만 넘어갔다. 그러면 시간이 지난 뒤에 아간의 가족들은 이 범죄하고 하나님 것을 도둑질한 것을 합리화시켜가지고 요행이 잘 넘어간 것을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이걸 은혜라고 하고 그리고 복이라고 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합니다. 집사님만 알아. 훔치지 말라 그랬잖아. 훔치면 안 되죠. 나는 훔쳤거든. 근데 봐봐. 이거 그때 훔친 건데. 멋있지, 멋있지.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철저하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흔들림을 가져다 줘. 저렇게도 또 가는 게 있는데 나만 괜히 올곧게 신앙생활 할 필요가 뭐가 있까? 저거 괜찮네. 근데 아골골짜기 아간 가족들이 막 비명을 지르며 돌무더기 속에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을 것 같아요? 야, 하나님 무섭구나. 야, 하나님 무섭구나. 야, 하나님 무섭구나. 이번에도 러시아에 북한 군사들이 파병된 거 들켰잖아요. 촬영했는데 거서라 한국말이 들리는 거예요. 거서라, 이게 북한 말이잖아요. 한국말이 들리는 거예요. 녹음이 돼. 그 북한 사람인 거예요. 그게 드러난 거예요. 한국말 하는 게. 넘어가지 말라고. 뭐 이게 나오는 게 직접 거기 많은 러시아 군인들 속에 젊은 아이들이 청소년들 같은 아이들이 쫙 군복 입고 있는데 한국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북말이. 넘어가지 말라. 뭐 이렇게.
결국은 어차피 사람들이 실패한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아, 저렇게 하면 망하는구나, 저렇게 하면 망하는구나 그러면서 그 말하는 것들을 들을 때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야, 저러면 안 되겠구나, 야, 그리고 서로들 이제 같은 말을 할 거 아니에요. 아이고, 하나님 두려운 분이야, 조심해야 돼. 우리 철저하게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 돼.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 돼. 먹지 말라면 먹지 말았어야지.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지. 손대지 말라는데 왜 손을 댔냐 말이야. 손대지 말라는데 아이고, 우리도 절대 말씀을 어기면 저렇게 죽어. 모델입니다. 헌금을 드린 거 그거 참 잘한 일인데 아나니아 삽비라는 헌금 일부분을 감췄어요. 그리고는 다라고 거짓말했어요. 주의 종한테. 베드로는 그걸 성령을 속인 거라고 그랬어요. 성령을 속인 거다. 그러면 부인도 똑같이 3시간 뒤에 들어와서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죽어요. 그 자리에서. 여러분, 헌금 땅판값 드리고 부부가 죽어 나가는 이 엄청난 사건이 교회 안에 일어났다 쳐보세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떨까? 물론 뭐 하나님이 뭐 이렇게 째째하게 좀 떼어먹었다고 사람을 둘씩이나 죽여, 나 하나님 안 믿어, 이런 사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움그러드는, 아이고, 나도 조금 떼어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아이고, 하나님 거 손대면 안 되겠어. 장향희 목사님 그런 말 했잖아요. 자기 아버지 장로님이 아들이 둘이 목사잖아요. 앉혀놓고 어릴 때 늘 하신 말씀, 그 장로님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 거 손대지 마라. 차라리 25,000볼트 고압 전선을 잡는 것이 하나님 거 손대는 것보다 낫다. 여기 25,000볼트 딱 움켜쥐면 여러분 여기 버틸 사람 있어요? 번개맨이 있어요? 번개녀 있냐고요? 빠직하면 다 타 죽는 거예요. 그것처럼 그게 더 낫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거 잘못 손댔다가. 그러니 성자 들어가는 물건들이에요. 성물, 성직, 성찬, 성가, 성경, 성물 전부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되니까 실패를 안 한 것보다는 실패한 것이 낫게 하시는 이유는 한 가족을 몰살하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땅 분배하기 전에 먼저 정확한 틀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대지 말라는 건 손대지 마라. 그거 안 해도 먹고 산다. 여러분, 주일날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라.
주일날 바치면 여러분 굶어 죽는다면 하나님 여러분 왜 주일을 바치라고 그랬겠어요? 우리 몸은요, 엿새 동안 일하고 일해야 되는 날은 쉬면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고 충전을 하게 돼 있어요. 주일까지 여러분 온전히 일에 바친다면 여러분 몸은요 못 살아요. 못 산다고요. 장희재 집사님 아까 들어왔는데 보니까 입술이 다 텄더라고요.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아유, 안 되는데. 내가 뭐라고 막 야단쳤어요. 몸 생각해라. 어? 사업도 중요하지만 이거 입술이 다 저렇게 부르틀 정도로 일하면 어떡하려고 하냐. 살자고 하는 일인데 몸 관리 제대로 해라. 큰일 난다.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바쳐라 그러면 바치세요. 이렇게 아멘을 안 하잖아. 지금 벌써 마음이 지금 꼬장해가지고. 아니, 바치라면 바치라고요. 시간 바치라면 바치고 물질 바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뭐예요? 날도 주의 날이잖아. 그건 내 거 아니에요. 주의 날이요. 11조 내 것이라고 그랬잖아. 하나님의 물건이잖아. 10개 중에 하나는 내 거라고 그랬어요. 초태생 첫 것은 다 내 거라고 그랬어요. 첫 시간, 첫 이삭, 첫 것, 맏아들, 이거 전부 하나님 거예요. 구약시대부터. 그런데 오늘날 우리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거 내 건 줄 알거든요. 이제 여러분, 베델 선교회, 모든 선교회의 가장 중요한 그 뭐랄까요, 핵심이 뭐예요? 은혜가 내가 있으니까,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게 주어진 직장과 사업을 통해서 이것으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데 나를 온전히 드리겠다. 그게 선교 아닙니까? 베델 선교, 마라나타회 선교, 산악회 선교, 족구 선교, 또 축구 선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우리가 받은 바 은혜를 다시 우리의 주어진 형편과 처지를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게 헌신이고 그게 목적이 선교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완벽하게 실패했고요. 실패한 다음에는 겸손한 태도로 돌아갔어요. 이건 반드시 필요한 실패라고 볼 수 있고, 결국 21절에 보면 아간의 죄는요, 나는 그것을 보고 탐내었다고 그랬어요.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로써 나느니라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지라. 만약에 그 전리품을 안 보았다면 어떨까? 근데 주경학자들 말로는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꼭 봤다고 해서 견물생심이 생기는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을 뭔가가 정확하게 마음을 잡아주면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잡아주는데 그걸 뿌리치고 나가다가 결국은 일 저지른다는 얘기죠. 여러분, 사람이 욕구를 가지고 물건을 보면 죄악으로 욕구는 더 커지게 된답니다. 욕구를 가지고 물건을 보면 죄악으로 욕구는 더 커지게 되고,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양심을 지켜야 될 필요가 있는데 어떠한 환경에서도 그 모든 생각이 주님께로 향하여 있지 않는다면 결국은 파멸을 초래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건 뭐예요? 하지 말아라 한 걸 한 거 아닙니까? 이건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에요. 내 욕구를 채우는 건데 그게 하나님께 대해서는 불순종이라는 얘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 거룩히 지켜야 그걸 내 마음대로 써버리면 내가 결국 욕구를 채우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긴 것이 되고 그 결과는 죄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죄의 삯은 사망이고 결국 아간은 발견이 돼가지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정 뽑혀가지고 그가 모든 것 물건 끄집어냈고 불꽃 같은 눈으로 굽어보신다는 하나님을 입증하고 말았어요. 들켜버렸어요. 그대로 집어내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한 가정을 또 떠올려 볼 필요가 있는데, 기생 라합은 라합인 주제에 가족 전체를 살렸어요. 이 잘 나가는 아합 좋은 집안은요, 이 아버지가 아간이 잘못하면 그 가족이 전부 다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때요? 라합 같은 가정이 될랍니까? 아간 같은 가정이 될랍니까? 아간 같은 가정이 된다고요? 라합 같이 가족을 살려야 돼요. 여러분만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가족이요. 한 사람이 잘못, 오늘 아까도 설교했잖아요. 다니엘을 참수했던 사람들 그 처자를 다 집어넣으라 그랬어요. 아니, 저지른 건 아버지가 저지른데 부인하고 자식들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사자굴 속에. 똑같아요. 보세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하수에로 왕 때 전부 죽이려고 작당을 한 게 하만이거든요. 그 하만이 이 50척이나 되는 높은 장대를 세웠어요. 거기다가 모르드개 매단다고. 근데 나중에 이게 들켰잖아요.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들키고 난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에게 에스더가 다 얘기해버리니까 결국은 하만이 거기에 달리면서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요구하니까 그 자식들, 열 자식들까지 다 매달았어요. 아버지가 잘못해서 자식들 부인 싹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육의 죽음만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 자식들 지옥 간다 그 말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 다 지옥 간다 그 말이에요. 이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분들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인지 몰라. 이제 여러분, 온전히 바쳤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나라가 실패하지 않고 전쟁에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이 있었을 건데 이 숨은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민족이 망하게 되고 가정이 완전히 불바다 속에 던져지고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인류가 죄악 가운데 빠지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순종함으로 온 인류가 구원받게 되는 이 진리를 따라서 여러분도 온전히 바치시기 바랍니다. 시간, 물질, 재능, 여러분 중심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이 반드시 따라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간처럼 불행한 삶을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욕심이 과해지면 자신도 모르게 아간처럼 행동하고 아간이 갔던 그 아골골짜기에 돌무더기 속에 들어가는 존재가 되고 맙니다. 오늘도 참으로 불운한 삶을 살지만 복음을 듣고 가족을 살리려고 몸부림쳤던 라합 같은 가문을 이루는 이런 우리가 돼야지. 다 갖춰놓고 더더더 하다 결국 망하는 욕심, 결국 탐욕으로 쩔어서 불순종으로 죄인으로 선택되어 돌무더기 속에 죽어가는 아간의 가족과 같이 돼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베델 선교회원들이 온전히 바치는 그런 중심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베델 선교회 회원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